A, B, C, D, E, F, G.
삼원? 삼원가든?
삼원 레저타운.
아, 삼원가든 아니고 <laughs> 삼원 레저타운에 캠핑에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워, 영진이.
아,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다.
아니야, 난 버스가 데려다주지.
아, 버스가?
어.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빠 표정 진짜 당황했어. 하나, 둘, 셋, 짠.
짠. 와.
와, 야, 이거 에일 맥주야?
맛있지?
응. 수제 맥주라고 어디서 팔아, 이런 걸?
이 대도시 서산에서 수제 맥주까지 해.
<laughs> 대도시 서산이래.
그래. 너 오늘 못 가는데?
여기서 자면 죽지 않을까요?
올 때는 마음대로 와도 갈 때는 마음대로 못 가.
<laughs> 여보, 생일 때도 가기로 했어.
<laughs>
어, 나도 가.
나도 가.
아, 너도 가?
오!
그래, 그때 한잔 하자.
그래. <laughs> 이렇게 누우면 돼?
숨어 있어.
선생님들, 여기 혹시 <laughs> 시체의 방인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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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좀 바람이 이렇게 된다고.
거기에도 세워야지 이렇게 펼쳐지는 거 아니야, 세상에. 줄을 빼야 되니까 직접 박아야 된다고. 앉아서 네가 원하는 그림 아니야?
이렇게가 아니고 비행 접시가 아니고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알지, 알지.
버스 손.
어. 먹을 줄 아는구나.
왜? 너무 맛있다.
아니 무슨 계란을 진짜. 차라리 내 계란 찜기를 줄까 언니?
아, 근데 그런 거 자꾸 살림살이 들어가면 집이 진짜 완전히 미니멀리스트인데.
어.
언니 이렇게 까니까 됐어.
맛있어. 달고 싱거워.
아니, 안 되는데.
우리 인트로 영상 한 번만 찍자. 어디서?
그래, 찍어.
여기. 여기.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laughs>
아니라고 그거. 메타세콰이어. 곰디 귀여워.
응? 아, 진짜 좋다.
오빠 곰 같지 않아?
나중에.
응, 곰돌이 같아.
그치? 그래서 내가 곰돌이라고 저장해놨잖아.
나는 뭐 같아?
언니? 잉어.
응? 야, 맛있다, 이거.
여기서 먹어서 더 맛있는 건가?
그런가? 타임, 타임, 타임. 네, 너무 집중했어. 이거 다 모아, 잘 모아. 어?
크다.
봤지 맞지? 내 스피드.
네가 묶어줘.
초면에 죄송합니다.
여길 봐요, 여기. 날 보지 말고 여길 봐요.
미안하네. 웃겨서. 아, 근데 우리 벌칙 뭔데?
나도 뭐
설거지하기 이거.
좋다.
세다. 오.
아 맞아, 나도.
내가 먼저 했어.
설거지 하기 싫어요.
아, 찍었는데 이걸 딸기를 어떻게 해? 아, 이거 목숨 걸고 한 건데 딸기를 어떻게?
그건 나도 마찬가지. 정리하고 있을 테니까 언니 샤워하고 와.
왜?
이거를 이거 언니의 양털.
그건 뭐야?
입어. 춥지?
들고 있을게.
이건 내 거야.
뒤를 보고 갈게. 뒤도 없어. 그러면 옆을 보고 갈게.
이건 펴왔어.
내비게이션을
아, 언니.
어?
탔어?
어, 나 지금 탔어. 나 뒤에 타 있어.
여기.
지금이 쭈꾸미 철이야?
응.
쭈꾸미 볶음인가?
밥 볶아주시겠지? 사장님. 네. 저희 쭈꾸미 볶음이랑요 새우튀김 하나 주세요. 먹었어?
아니, 머리에 뭐가 있어?
알.
네.
아니, 알.
뇌야? 알이야?
어.
쭈꾸미는 알을 머리에 품어?
알. 어.
어, 진짜?
밥 같아, 밥. 찰밥.
헉, 진짜?
응.
나 몰랐어.
먹어봐, 맛있어. 이게 양조장이야.
가봤어, 오빠?
아니, 안 가봤어. 방금 나 들어간 입구.
이렇게 쭈꾸미가 있는 걸 찍어야지 뚝갑만 잔뜩 찍어놓으면은 아니 이게 뭐 뚝갑 볶음 먹으러 왔나 그럴 거 아니야.
회식을 안 하니까.
일반 새우튀김이고 밥 써 있었잖아요. 메뉴판에 그거는.
엄청 탱글탱글해.
응.
지금 이 머리 안에 알이 가득하다는 거지?
응.
음.
밥알 같아. 거의 추노였으니까 이번 여행은. 다음 주는 우리 예쁘고 멋있는 모습으로 만나.
그래 그래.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돼.
아, 선민아 조심히 가.
웅키.
얼굴은 봐야겠다.
얼굴.
가.
웅.